자, 오늘 2025년 11월 8일 토요일 8시 54분, 저녁 8시 54분, 에서의 후손들 중에 제일 마지막 통치자가 여덟 번째 하달. 이것도 하닷인데 여기 별 두 개로 해서 동명이인이에요. 베닷의 아들 하닷하고는 동명이인이에요. 저 창세기에서는 하달로 이렇게 기록을 해서 여기를 하달로 이렇게 일단 이렇게 영어로 쓴 건 똑같지만 문자가 통치기간 이렇게 되고 하달로 읽게 1445년 야살의 책 78장 2절 바알찬안이 사망한 후에 에서의 자손들이 에돔 땅에 가서 거기서 에돔에 있던 한 사람을 데려왔으니 에돔에 있던 사람이에요. 그의 이름은 하달 1445년부터 1397년까지 통치기간. 자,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다. 하달이 바알찬안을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니 그 도성 출생 성장 지역은 바우, 그 아내 이름은 무헤다벨, 마드렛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. 창세기 36장 39절. 자, 이렇게 해서 바알찬을 후임으로 하달이라는 사람이 통치자로 해서 총 48년 동안 통치했다. 48년 동안. 자, 그 하달이 야살의 78장 4절, 그 하달이 통치할 때 그가 모압의 자손들과 싸울 것을 결심하였다. 그들이 전에 그러했던 것처럼 그들을 에서의 자손들의 권세 아래 있게 하려 함이었다. 그러니까 모압을 계속 그 밑에 그 통치하에 두려고 계속 그렇게 해서 또 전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나 그렇게 할 수 없었으니 모압의 자손들이 이 일, 그 하달이 모압과 싸울 것을 결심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소문으로 들었기 때문에 그들이 일어나서 서둘러서 그들의 형제 가운데 그들 모압의 자손을 주관할 통치자를 또 지들끼리 세웠다. 모압에서도 통치자를 세웠다는 거예요. 야살의 책 78장 5절. 그 후에 그들이 매우 많은 백성들을 모았다. 전쟁하기 위해서. 또한 그들의 형제 암몬, 모압을 이제 밑에로 통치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형제들 암몬의 자손들하고 또 연합 세력을 했어요. 그래서 에돔의 통치자 왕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, 이렇게 해서 자, 결국 이제 그 연합 세력을 하니까는 이제 전쟁을 포기해요. 전쟁 포기. 여기까지.